가 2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한다. AB가 지름이니까 반지름은 1 나와야 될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이 나와야 될 것 같고, 수선의 발을 내렸다 라고 했고, 얘는 지금 반지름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죠. 그럼 이쪽도 세타다 라고 쓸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두 내각의 크기합이 다른 한 외곽과 같으니까 여기까지는 일사천리로 가능할 것 같아. 일사천리로 가능할 것 같고, 자, 이제 여기는 항상 각 세타로 표현하고 삼각함수의 극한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냐를 물어보는 문제예요. 그럼 먼저 왼쪽은 쉬울 것 같아. 이거 세타로만 표현하면 돼. 당연히 상수로 안 떨어지지, 넓이가. 자, 세타로 표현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뭘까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코사인 세타죠. 직각삼각형에서 코사인 세타가 이거분의 이건데 빗변의 길이가 1이니까 여기는 그대로 코사인 세타예요. 자, 그럼 삼각형 AOS의 넓이를 F세타라고 했으니 F세타는 제가 바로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분의 1 얘랑 얘랑 곱하고 사인 세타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끼인 각의 사인 값. 그럼 둘이 곱한 게 코사인 세타고 끼인 각의 사인 값이 이렇게 될 것 같고. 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삼각형으로 넘어와서 그럼 우리가 어디를 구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서 포인트는 한 변만 구하면 돼요. 그 구한다는 거 세타로 표현하시면 돼. 한 변만 표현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이거 지금 1이죠. 그럼 이 직각 삼각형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라고 쓰면 됩니까? 사인 2세타지? 사인 2세타. 사인 2세타가 이거분의 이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이니까 그대로 사인 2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요까지 됩니까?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애를 구해볼게. 어디를 구하는 게 좋을까요? P, Q, P, R을 제가 구해볼까요, 또? 이 삼각형의 넓이를 G세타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표현해볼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표현하려면 한쪽 각을 알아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얼마죠? 얘랑 얘랑 더해서 지금 90도 나와야 되지? 맞습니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세타죠.
맞음? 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세타니까 이 길이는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이거분의 이거지. 맞아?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이거분의 이건데 얘 곱해주시면 되죠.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세타에다가 사인 2세타를 곱해주시면 그대로 이변의 길이 나올 것 같아요. 됩니까? 그럼 얘는 또 뭐라고 쓸 수 있어? 사인 2세타죠? 그럼 사인 2세타 두 번 곱했으니까 결국 사인 제곱 2세타입니다. 저 변의 길이가. 자, 그러면 G세타는 2분의 1 양옆변. 그럼 얘랑 얘 곱하면 사인 세제곱 2세타 나오겠네. 맞습니까? 얘랑 얘 곱하면 사인 세제곱 2세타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끼인 각의 사인 값 이렇게 되겠죠. 얘는 결국 뒤에 건 뭡니까? 코사인 2세타지. 코사인 2세타. 그럼 최종적으로 구하라는 극한식이 G세타분의 세타제곱 F세타의 극한이에요. 그럼 여기다 세타제곱만 한번 곱하시고 이 전체에 그 다음에 limit 걸려있고 이거 구하래. 자, 얘는 약분이 될 거고. 그죠? 헷갈린가? 식이 이렇게 되지 그럼. 0 우극한이고 세타 제곱 앞으로 쓰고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자, 일단 수렴하는 건 제가 뒤로 빼서 쓸게요. 그냥 세타가 0을 향해 가도 얘네는 수렴이죠. 이것도 1이고 이것도 1이지. 신경 쓸 필요가 없지. 네, 맞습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익숙하지 않은 분은 그냥 천천히 써보면 나머지만 생각을 해볼게. 사인 세타 여기 남았고 사인 세제곱 2세타 남았고 그 다음에 세타 제곱도 여기 지금 남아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럼 얘가 삼각함수의 극한 이용하려면 여기 세타 있어야 되고 여기 뭐 있어야 되지?
2세타의 세제곱 있으면 되죠. 8 세제곱 세타. 8 세타의 세제곱. 죄송. 그럼 쟤네는 없는 애잖아. 없는 애니까 다시 이게 지금 얼마 곱해진 거니? 8세타 제곱이 곱해진 거니까 이렇게 나누시면 되지. 자, 그럼 이거 1이고요. 이거 1이고요. 약분하시면 8분의 1이지. 자, 그럼 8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 답이니까 답은 65가 되겠고 이게 1.